자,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강의는 직선의 방정식 단원에서 소단원 확인 문제 중에서 중수준 문제, 개념 넓히기라고 나와 있는 문제예요. 그 문제들과 그리고 중단원 연습 문제에서는 나아가기 5번에서 9번까지 있는 문제들 해결해 보는 강의입니다. 중수준 강의입니다. 그러면 처음으로 127페이지의 문제 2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27페이지 문제 2번. 점 3,5를 지나고 y는 2x 플러스 9의 기울기와 기울기가 같은 직선의 방정식은, 자, 기울기가 같다면 기울기가 여기 2라고 했으니까 이 직선의 방정식은 기울기가 2겠네요. 기울기가 2면서 요 점을 지나야 돼요. 그러면 y-5는 기울기 2에 x-3, 그럼 y-5는 2x-6이 되니까 y는 2x-1이 이 조건을 만족하는 직선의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자, 3번 다음 1차 방정식이 나타내는 그래프를 그리시오. 자, 그래프를 그릴 때는 1차 방정식은 직선의 방정식이잖아요. 그러면 그래프를 그리기 가장 좋은 방법은 어떤 거냐? X절편, Y절편을 구하는 게 가장 좋아요. 자, 그래서 1번 문제는 X절편, Y절편 구해 보겠습니다. 자, X절편 구하려면은 y 대신에 0 대입해야 되죠. 그러면 2x-6이 0이니까 x는 3 되겠네요. Y절편 구해볼까요? 그러면 x 대신에 0 대입해야 되니까 3y-6이 0이니까 y는 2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x축, y축, 원점 이렇게 그리고 난 다음에 x는 3인 지점, y는 2인 지점을 이렇게 잡은 다음에 요 두 직선을 이렇게 잇게 되면은 요 직선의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X절편, y절편을 구하는 조금 더 쉬운 방법이 하나 있기도 해요. 어떻게 하느냐? 2x 플러스 3y는 6이라고 표현한 다음에 양변을 6으로 나누세요. 그러면 3분의 x 플러스 2분의 y는 1이 되어서 절편이 눈에 보이는 x절편이 3, y절편이 2, 이렇게 절편이 눈에 보이는 형식이 되겠죠? 이렇게 풀어도 간단하게 풀릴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2번 문제 해보겠습니다. 3x 플러스 7은요, x는 마이너스 3분의 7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게 무슨 뜻이라고 했어요? x좌표가 그냥 계속 마이너스 3분의 7인 거예요. 그러면 X축, Y축이라고 했을 때 요 x값이 마이너스 3분의 7이면서 요 y축과 이렇게 평행한 직선을 그려주게 되면 요 직선이 바로 3x 플러스 7은 0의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수직이 되겠죠. 요 평행하다라고 표현하는 것도 좋겠지만은 이렇게 수직으로 표현하면 더 낫겠네요. 자, 다음 3번. 자, 4y-8은 0. 정리해보면 어떻게 되죠? Y는 2가 되죠. 그럼 요것도 마찬가지. y좌표가 항상 2인 거예요. 그러면 y좌표가 항상 2라면 그런 점들을 모아보면 이렇게 되겠죠. Y가 2인 점을 쭉 이렇게 지나는 이런 직선이 되겠죠. 여기에 바로 4y-8은 0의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1차 방정식이 나타내는 그래프를 그릴 때는 x축이나 y축이 평행할 때는 이렇게 x는 a, y는 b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니까 그 값을 바로 대입해가지고 x축이나 y축이 평행하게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겠고요. 이렇게 xy의 계수가 모두 다 0이 아니라면, 둘 다 0이 아니라면 이런 경우에는 x절편, y절편을 구해서 두 점을 찍어서 그 두 점을 잇는 직선을 그어주면 바로 1차 방정식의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4번 문제 해보겠습니다. 두 직선 3x-2y 플러스 1은 0, 2x-3y 플러스 4는 0의 교점과 2, 마이너스 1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그럼 요거 교점을 구해보죠. 교점은, 두 그래프의 교점은 연립방정식이 해라고 했어요. 그러면 요 방정식을 1번식이라고 하고 요 방정식을 2번식이라고 한다면 요 두 개의 식을 연립해서 y 값을 한번 소거해 볼게요. 그러면 1번식에다가 곱하기 3 해서 2번식에다가 곱하기 1을 한 다음에 빼보겠습니다. 그러면 9x 마이너스 6y 플러스 3은 0, 그리고 4x 마이너스 6y 플러스 8은 0이어서 빼주면 5x 마이너스 5는 0. 그래서 x는 1이 되겠네요. X 대신에 1을 1번식에 대입해 볼게요. 그러면 3 마이너스 2y 플러스 1이 0이니까 2y가 4여서 y는 2가 되겠네요. 그럼 이 교점의 좌표가 뭐다? X는 1, y는 2니까 1,2가 되죠. 그러면 이 문제는 이제 어떻게 바뀌느냐? 1,2와 2, 마이너스 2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그럼 기울기 먼저 구해야겠네요. 자, 기울기는 어떻게 구해요?
x값의 증가량 2 빼기 1분의 y값의 증가량 마이너스 1 빼기 2. 그러면 1분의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3이겠네요. 그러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이면서 2, 마이너스 2를 지나는 직선이니까 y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3의 x 마이너스 2. 그럼 y 플러스 1은 마이너스 3x 플러스 6이니까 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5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132페이지 개념 넓히기 문제 2, 3, 4번 해보겠습니다. 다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점 3,2를 지나고 지나는 한 점이 주어졌죠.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평행한 직선. 그럼 여기서는 기울기가 주어진 거네요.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면 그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요 평행한 직선의 기울기가 될 거예요. 자, 그럼 기울기는 4-1분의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니까 3분의 마이너스 6이어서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이면서 3,2를 지나는 직선이니까 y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2의 x 마이너스 3, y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6. 그러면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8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 2번 문제 해보겠습니다. 요 점을 지나면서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의 수직인 직선이 돼요. 자, 그러면 여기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2 마이너스 5분의 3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이어서 마이너스 3분의 6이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요 직선과 수직인 직선이라고 했어요. 요 직선과 수직. 그럼 여기 기울기가 마이너스 2였으니까 m'은 2분의 1이어야지 마이너스 2 곱하기 2분의 1은 마이너스 1이 되어서 수직이 되겠죠. 아, 그러면 기울기가 2분의 1이면서 마이너스 2,2를 지나는 직선이 되겠네요. 그러면 y 마이너스 1은 2분의 1에 x 마이너스 마이너스 2, y 마이너스 1은 2분의 1 x, 요건 플러스 2니까 플러스 1. 그러면 y는 2분의 1 x 플러스 2가 되겠습니다. 자, 3번 문제 해보겠습니다. 점 3,5를 지나는 직선 y는 ax 플러스 b가 y는 마이너스 4분의 1 x 플러스 2분의 3의 수직일 때 실수 ab 값을 구하시오. 자, 미지수 몇 개? 2개. 그럼 식이 몇 개 필요해요? 2개 필요하죠. 그런데 요 직선과 요 직선이 수직이라고 했죠? 그러면 a 곱하기 마이너스 4분의 1은 마이너스 1이 나와야겠네요. 그러면 a는 4. 이건 바로 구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직선의 방정식이 y는 4x 플러스 b인데 이 점이 요 직선을 지난다고 했어요. 그러면 대입하면 성립해야겠네요. 그러면 5는 4 곱하기 3 플러스 b가 되어서 b는 5 마이너스 12니까 마이너스 7. 그래서 a는 4 그리고 b는 마이너스 7 이렇게 구해지겠습니다. 자, 문제 4번 해보겠습니다. 두 직선이 점 1,2에서 수직으로 만날 때 실수 ABC 값을 각각 구하시오. 자, 요 1,2에서 수직으로 만난다고 했거든요. 그럼 요 1,2는 요 직선 위의 점이기도 하고 요 직선 위의 점이기도 해요. 그럼 둘 다 대입하면 성립해야겠죠. 네. 그럼 여기에 대입하면 1 곱하기 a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 0 대입한 겁니다. 그럼 a는 3 바로 나오네요. 자, 여기다도 대입해 볼까요? 그러면 1 마이너스 2b 플러스 c가 0. 그래서 2b 마이너스 c가 1이라고 하는 식 하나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수직으로 만난다고 했거든요. 수직으로 만난다고. 그러면 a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은 0과 x 마이너스 by 플러스 c는 0이 서로 수직이라고 했어요. 이렇게 수직일 조건 우리 어떻게 얘기했었죠? A, A prime 플러스 B, B prime은 0이다 라고 했죠. A, A prime, B, B prime. 그러니까 A 곱하기 1 플러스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B가 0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A 플러스 B가 0인데 A가 3이라고 구해졌으니까 그러면 B는 마이너스 3 이렇게 구해지겠어요. 자, 그럼 B는 마이너스 3을 여기다 대입해 볼까요? 그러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C가 1이니까 C는 이항해주면 마이너스 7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A는 3, B는 마이너스 3, 그리고 C는 마이너스 7 이렇게 구해지게 되겠습니다. 미지수가 3개니까 조건이 식이 3개가 필요한데 대입한 식 하나, 대입한 식 하나, 1,2를 대입한 식 이렇게 하나씩, 그리고 수직이라고 했으니까 이 수직이라는 데서 나오는 식 하나. 그래서 이 3개를 잘 연립해서 풀면 A, B, C 값이 잘 나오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136페이지에 개념 넓히기 2, 3, 4번 해보겠습니다. 점 3, 마이너스 2와 요 직선 사이의 거리가 1일 때 음수 A의 값은, 자, 뭐 그냥 거리를 구해보죠. 루트 요거 a제곱 그리고 x의 계수의 제곱 y의 계수의 제곱 대입하라고 했죠? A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1의 제곱 분의 3하고 마이너스 2 대입할게요. 그러면 3a 그리고 플러스 2 마이너스 1의 절대값, 요것이 얼마? 1입니다. 자, 그러면 루트 a제곱 플러스 1분의 절대값 3a 플러스 1이 1이 되고요. 그러면 절대값 3a 플러스 1이 루트 a제곱 플러스 1이 되어서 양변을 제곱해주면 어떻게 되죠? 9a제곱 플러스 6a 플러스 1이 a제곱 플러스 1이 됩니다. 자, 그러면 8a제곱 플러스 6a가 0이 되고요. 그러면 4a제곱 플러스 3a가 0이고, 그러면 4a로 묶으면 a 플러스 4분의 3이 0이 되어서 a는 0이거나 마이너스 4분의 3이 되겠습니다. 근데 음수 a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a는 마이너스 4분의 3이 되겠네요. 자, 다음으로 2번에 2번 하겠습니다. 점 2, b와 요 직선 사이의 거리가 루트 2이다. 거리 바로 구해볼게요. 루트 x 계수의 제곱 플러스 y 계수의 제곱 분의 2하고 b 대입해주면 절대값 2 플러스 b 마이너스 2. 그러면 루트 2분의 절대값 b인데 이것이 얼마? 루트 2. 그러면 절대값 b가 루트 2의 제곱이니까 2 나오겠네요. 그럼 b는 얼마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2겠죠? 그런데 양수 b의 값이라고 했으니까 b는 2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3번 문제 하겠습니다. 요 직선에 평행하고, 자, 요 직선은 y는 지금 2x 마이너스 8이에요. 그럼 기울기가 얼마? 2가 되겠죠. 그리고 원점에서의 거리가 1인 방정식. 자, 그러면 그 직선의 방정식은, 이 직선의 방정식을 L이라고 한다면 L은 y는 2x 플러스 b일 거예요. 그러면 2x 마이너스 y 플러스 b는 0이 될 거고, 여기서 원점까지의 거리가 1이니까 그 원점까지의 거리를 d라고 표현하면 루트 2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1의 제곱 분의 절대값 원점이니까 0, 0 대입해주면 b. 그러면 루트 5분의 절대값 b가 1이니까 절대값 b는 루트 5여서 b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겠네요. 자, 그럼 직선의 방정식이 원래 어떤 거였어요? 직선의 방정식이 여기 요거였죠. 그럼 여기 b 대신에 요 값을 대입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y는 2x 플러스 루트 5 그리고 y는 2x 마이너스 루트 5, 이 두 가지 직선이 모두 이 조건을 만족하는 직선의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새로운 개념인데요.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라고 했어요. 자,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우리 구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했다는 거는 어떤 뜻이에요? 그 두 직선이 평행하다는 뜻이죠. 두 직선이 평행하지 않으면 두 직선은 무조건 만나기 때문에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0이에요. 만나기 때문에. 어떤 도형이든 그 두 도형 사이의 거리를 구할 때는 최단 거리를 구한다고 했어요. 그러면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한다는 얘기는 평행하기 때문에, 만나지 않기 때문에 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려면 두 가지 방법을 생각할 수 있어요. 하나는 이렇게 나와 있을 때 그냥 요 한 직선에서 임의의 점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y 대신에 0 대입했어요. 그럼 x값은 얼마여야 돼요? 마이너스 2겠죠. 그럼 이 직선은 마이너스 2,0을 지나는 직선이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두 직선이 있는데 한 직선에 마이너스 2,0이라는 점이 있다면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 구하면 이게 바로 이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되겠죠. 그래서 요 마이너스 2,0과 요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됩니다. 그럼 거리는 루트 1 플러스 마이너스 3의 제곱, 1의 제곱 플러스 이렇게 하고 마이너스 2하고 0 대입해주면 절대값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그러면 루트 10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6이니까 6이 되고요. 10분의 6 루트 10이 되어서 5분의 3 루트 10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또 한 가지 방법은 뭐냐? 또 한 가지 방법은, 자, 이건 공식처럼 이제 생각하는 건데요. 공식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 요 직선이 있고 이 직선과 평행한 직선이라면 ax 플러스 by 플러스 c prime은 0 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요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할 때는 공식이 그냥 공식으로 구할 수 있어요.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분의 절대값 c 마이너스 c prime 이렇게 하면 이게 바로 공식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대입한다고 하면 d는 루트 여기 1하고 마이너스 3이니까 1 플러스 마이너스 3의 제곱 분의 여기선 c가 2이고 여기서는 c prime이 마이너스 4니까 2 마이너스 마이너스 4의 절대값. 그러면 루트 10분의 6이 되어서 10분의 6 루트 10이니까 그러면 5분의 3 루트 10이라고 해서 똑같이 이렇게 구해지게 되겠습니다. 자, 이 공식을 유도하는 과정은 이 공식 자체가 지금 교과서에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이렇게 교육과정 안에서는 크게 다룰 필요가 없다라고 판단한 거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중단원 확인 문제, 중단원 연습 문제 139페이지 5번에서 9번까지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를 지나는 직선, 요 직선이 기울기가 2일 때 실수 AB 값을 각각 구하시오. 자, 우선은 요 점이 지난다고 했으니까 대입하면 성립해야겠죠. 마이너스 3a 플러스 1 플러스 b가 0이다. 이 식이 하나가 성립할 거고, 기울기가 2라고 했으니까 요 직선을 y는 mx 플러스 n의 형태로 표현하면 y는 ax 플러스 b거든요. 그러면 기울기가 2니까 a가 2라는 걸 바로 구할 수 있겠네요. 자, 2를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6 플러스 1 플러스 b가 0이니까 b는 5가 되어서 a는 2, b는 5가 되겠습니다. 자, 6번 두 점을 이은 선분의 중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4인 직선. 자, 중점을 m이라고 할게요. 그럼 m의 좌표는 어떻게 돼요? 2분의 마이너스 2 플러스 4, 2분의 0 플러스 4. 그러면 이 중점은 2분의 2, 2분의 4여서 중점의 좌표가 1,2가 되겠네요. 자, 기울기가 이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4인 직선. 그러면 y-2는 4의 x-1이니까 y-2는 4x-4여서 y는 4x-2가 되겠네요. 요 직선의 x절편 어떻게 구한다고 했어요? Y 대신에 0 대입했을 때 x의 값이랬죠? 0은 4x-2니까 x는 2분의 1. 그리고 요 x절편은 답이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자, 7번 직선 4x 플러스 y는 4의 2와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넓이가 8일 때 양수 a 값을 구하시오. 자, 이거 그래프가 어떤 식으로 나오는 거냐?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나온 거예요, 지금. 그러면 요 x절편과 y절편만 안다면 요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건 어렵지 않겠죠. 그럼 x절편과 y절편을 나타내기에 요 식을 표현한다면 어떻게 돼요? 양변에 곱하기 4a분의 2를 해주면 4a분의 4x 플러스 4a분의 y는 1이 되어서 a분의 x 플러스 4a분의 y가 1이니까 x절편은 a이고 y절편은 4a가 되겠네요. 이거는 a가 양수니까 지금 가능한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될까요? 이 삼각형. 이게 바로 요 직선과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이죠. 그럼 넓이는 어떻게 돼요? 이게 직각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4a 곱하기 a인데 요것이 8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2a 제곱이 8이니까 a 제곱은 4가 되는데 a는 양수라고 했으니까 a는 2일 수밖에 없겠네요.
네, 8번 해보겠습니다. 요 두 직선의 교점이 존재하지 않을 때 이걸 해석해야죠. 네, 평행할 때죠. 교점이 존재하지 않을 때 실수 k 값을 모두 구하시오. 직선의 위치관계 우리 중학교 때 한 점에서 만난다, 평행하다, 일치한다 이렇게 세 가지 배웠어요. 근데 한 점에서 만난다와 일치한다는 교점이 여기 하나, 여기는 무수히 많죠. 그리고 요 평행할 때만 교점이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주어졌을 때 우리 평행할 조건 어떻게 배웠죠? A prime, A분의 A prime은 B분의 B prime은 C분의 C prime인데 요거만 다르다 이렇게 했었죠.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6분의 K 플러스 5는 K분의 마이너스 1이고 그리고 K의 K 플러스 1분의 3과는 같지 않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요거를 식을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해 볼게요. 요거를 1번식. 자, 크로스로 곱해 봅시다. K제곱 플러스 5k는 마이너스 6. 그러면 k제곱 플러스 5k 플러스 6이 0이고 3, 2니까 k 플러스 3, k 플러스 2가 0이어서 k는 마이너스 3이거나 마이너스 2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겠네요. 자, 그러면 첫 번째 k가 마이너스 3이라면 대입해 볼게요. 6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5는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3 플러스 1 분의 3. 요게 성립하는지 알아보면 되죠. 자, 그러면 요거는 6분의 2니까 3분의 1은 3분의 1 성립하고 이렇게 약분해주면 요건 얼마예요? 약분해주면 마이너스 1이니까 2분의 1이니까 요거 성립하겠네요. 아, 그러면 k가 마이너스 3일 때는 평행하네요. 두 번째, k가 마이너스 2라면 어떻게 될까? K가 마이너스 2라면 지금 요 식에다 대입하는 겁니다. 요 식에다 대입하는 겁니다. 6분의 마이너스 2 플러스 5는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1. 이건 당연히 성립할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x자로 곱해가지고 나온 식이니까. 그런데 요것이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 플러스 1 분의 3. 이것도 성립하겠는가? 그러면 요 값은 얼마? 6분의 3이니까 2분의 1. 요것도 역시 2분의 1이 되겠네요. 그럼 요건 얼마?
네, 2분의 3. 그러면 이것도 역시 이게 성립하겠죠? 그러면 k는 마이너스 3과 k는 마이너스 2가 모두 요 조건을 만족하는 겁니다. 그럼 모두 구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2가 바로 해가 되겠네요. 이렇게. 자, 이걸 꼭 확인해야 되는 게 왜 그러냐면 문제 풀다 보면은 이렇게 값 중에 요것이 등호가 성립하기에 나오는 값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럼 그건 평행한 경우가 아니고 일치한 경우죠. 그래서 그 경우는 빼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경우를 빼야 되는지를 꼭 이렇게 확인을 해줘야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9번 문제 해결해 보겠습니다. X축 위의 점 P에서 두 직선까지의 거리가 같은 점 P의 좌표를 모두 구하시오. 자, Y축 위의 점 P라고 했으니까 0, B라고 더 볼게요. 자, 그러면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D1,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D2라고 할게요. 그럼 D1은 루트 2는 4 플러스 1분의 0하고 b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2의 절대값. 자, D2는 루트의 1 플러스 4분의 0하고 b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1의 절대값. 그러니까 루트 5분의 절대값 2b 플러스 1. 여기는 루트 5분의 절대값 b 플러스 2. 자, 요 D1, D2가 같아야 되죠. 이 두 점까지 거리, 두 직선까지 거리가 같다고 했으니까. 그렇다면 요 값과 요 값이 같아야 돼요. 분모가 똑같으니까 절대값 b 플러스 2가 절대값 2b 플러스 1과 같다. 그럼 여기서 b 값을 구하면 되겠네요. 어떻게? B 플러스 2는 플러스 마이너스 2b 플러스 1이 되겠죠? 그러면 b 플러스 2가 2b 플러스 1일 때랑 b 플러스 2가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1일 때 나눠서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1은 b가 되겠고, 자, 1은 b가 되겠고, 그러면 그 점 P의 좌표는 0,1이 되겠네요. B가 1이니까 여기다 대입한 겁니다. 자, 이 경우는 3b가 마이너스 3이니까 b가 마이너스 1이네요. 그러면 P의 좌표는 이때는 0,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 0, 마이너스 1, 0, 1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연습 문제에서 중수준 문제들만 해결해 봤습니다. 고생들 했습니다.